안녕하세요. 트레이너 클레어입니다. 제가 지금 여행 중이어서 정확하게 시간을 정할 수 없어서 줌 운동 대신에 제가 먼저 시연을 해드리고 집에서 혼자 한번 1, 2 정도 해보시라고 제가 영상을 직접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첫 번째로 운동 이제 하기 전에 준비 운동 가볍게 할 수 있는 거는 점핑 잭 이런 거 할 수 있겠고요. 층간소음이 있다 하시면 무릎 그냥 가슴 위로 들어 올리기. 15분 동안 짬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일하시다가 뻐근할 때 언제든지 할 수 있겠죠. 가볍게 웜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갈 게 스쿼트예요. 무릎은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스쿼트. 제가 좋아하는 스쿼트는 뭐죠? 우리 하루 종일 앉아있기 때문에 손을 이렇게 들어서 오버헤드 스쿼트를 가는 거예요. 오버헤드 스쿼트 한다고 안녕하세요 하는 게 아니고 꼿꼿하게 서서 허리가 예쁘게 일자 될 수 있게끔 갑니다. 개수는 크게 상관없어요. 보통 저는 10번 이렇게 하고요. 두 번째 10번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마지막 10번은 이렇게 해서 최소 20번에서 30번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푸시업. 저는 무릎을 대지 않고 내려왔다가 올라오지만요. 힘들다 하시면은 무릎을 꿇고 바닥을 끝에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는 거예요. 이때 허리가 꺼지지 않게끔, 웨이브 치지 않게끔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기. 개수는 10번에서 15번 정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등, 우리 오래 앉아있잖아요. 이걸 펴주는 등 운동이에요. 다리는 좀 오므려 주신 다음에 무릎 살짝 구부려 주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Y를 그리는 거예요. Y. 엄지손가락 위로 뽑아주시고 Y 그리기. 이때 목이 욱 올라가는 게 아니고 목은 내려놓고 여기 우리 하부 승모근을 activation 하는 거거든요. 귀랑 어깨랑 항상 멀어지게끔. 이것도 10번에서 15번 하면 등이 뻐근하면서 시원한 느낌이 들 거예요. 자세 교정에도 굉장히 좋고요. 이게 끝났다. 마지막 코어. 이 상태에서 무릎을 팔꿈치 쪽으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옆으로. 스파이더 플랭크라고 부릅니다. 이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마운틴 클라이머처럼 이렇게 가셔도 상관없어요. 버티는 거기 때문에 우선 힘들고 다리를 계속 움직여줘야 하기 때문에 코어가 굉장히 많이 쓰여요. 이것도 양쪽에 한 번 해서 8번에서 10번 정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네 가지 운동이 한 세트고요. 총 3번 하시면 빠르면 10분, 느려도 15분 안에는 무조건 끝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짬 운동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